여러분, 제가 드디어 살생석 백 개를 다 모았습니다. 지금 이제 잘 건데 요거 제작 누르고 자겠습니다. 아, 내일 보자. 광고 잘 줘라. 그럼 이만. 안녕.
자, 드디어 멸화검 제작이 완료됐습니다. 웬만하면 거래 가능이면 좋겠죠? 결과 확인! 아, 까비. 강보는 사고요. 자, 일단 강화 갑니다. 붉은 달의 정수가 좀 여유가 있으니까 일단 십 강까지만 깡으로 가볼게요. 자, 쭉쭉 올라갑니다. 오, 다이렉트 가나? 아! 복구! 그렇지. 자, 다시 갑니다. 오케이, 칠 강. 오케이, 팔 강. 오, 그렇지. 구 강. 십 강 한 번에 가자. 제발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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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제발! 아! 그래. 그래. 그렇지! 바로 가. 바로 가! 아, 제발 유지! 오! 복구! 오케이. 지체하지 마. 바로 가! 안 돼, 유지! 오씨! 간다. 이번엔 간다! 바로 가! 그렇지! 이번엔 성능 추가 갑니다. 어? 뭐야? 조각이 삼십삼 개밖에 없는데? 아! 힘도사 뭐야? 아!
Makes you wonder.